I need all the wins. Yeah. Ain't no L's, I gotta get it, no call and quits. Yeah. Gotta keep on moving no matter how hard it gets. Yeah.
안녕하세요, 빛나나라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코나 N을 타봤죠. 근데 그 코나 N은 민간 다른 렌트카 업체에게 제가 직접 빌려왔지만, 오늘은 제가 한 달 전부터 현대 셀렉션을 통해 예약을 해놨던 바로 벨로스터 N입니다. 저는 벨로스터 N을 처음 나왔을 때부터 이 컨셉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일단 fun car로 나와 있고 디자인도 굉장히 스포티하고 예전부터 되게 관심이 많았던 차인데 드디어 타보게 돼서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 벨로스터 N을 세차를 해보면서 어떤 부분을 조금 조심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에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파란색 정말 시그니처 컬러죠. 요거 때가 정말 많이 안 타요. 지금 저 솔직히 차가 굉장히 깨끗하다고 느꼈는데 굉장히 더러운 상태였네요. 자, 이제 고압수 모두 사용을 했고 이제 pre-wash에 들어갈 건데, 네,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성능 차다 보니까 휠을 먼저 제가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딱 하나만 보여드릴 거고, 휠 타이어 세정하는 걸 좀 자세하게 보고 싶으시면은 제가 영상을 따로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벨로스터 N의 휠을 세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 지난번에 코나 N이랑은 좀 다르게 벨로스터 N은 굉장히 쉽습니다. 정말 쉬워요. 뭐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뭐 엄청 깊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습니다. 다만 분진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알칼리성 휠 세정제보다는 중성 휠 세정제, 그리고 철분 제거 잘 되는 거, 그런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진이 많아요. 이런 이제 철분 제거 휠 세정제를 사용을 할 때 주의해야 될 거는 약제를 잘 헹궈야 돼요. 약제를 제대로 못 헹궈내면은 약제가 하얗게 굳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고착돼 버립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약제 잘 헹궈내 주시고요. 이왕 하는 거 여기 깨끗하게 한번 세정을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까지밖에 세정이 안 되잖아요. 네, 이런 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 밀어서 여기도 하세요. 게러지니까 가능한 부분이긴 하지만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다.
자, 오늘은 휠을 먼저 했습니다. 지금 이제 pre-wash를 할 건데 지금 도장면 상태를 보면요, 정말 깨끗해요. 가벼운 물때는 어느 정도 있는데 이 정도면 정말 깨끗한 거거든요. 그래서 pre-wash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pre-wash는 필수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도장면 상태를 보고 판단을 해야겠죠. 현재 단계에서는 pre-wash 필요 없어요. 바로 미트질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요, 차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two bucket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one bucket으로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벨로스터N 차체가 낮다 보니까 스텝이 필요가 없어요. 맨날 그냥 차고 높은 차 세차하다 보면은 그냥 사다리 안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뻐요. 자, 그 다음에 스포일러 부분입니다. 얘는 코나 M보다 스포일러 크기가 좀 크네요. 그래서 밑으로도 그냥 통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반대쪽에서 위로 한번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래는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이 글로시 이쪽 부분을 조금 예민하게 관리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데는 밑에를 따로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왜냐면 하이 글로시가 swirl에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자, 앞 펜더에도 하나 특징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쪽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우 부드러운 브러쉬로 이렇게 한 번만 세정을 해주고, 반대쪽에서도 한번. 와, 이거 그릴이 헬이네요. 그릴이. 와, 앞에 이거를 여기 이런데 사이에 벌레가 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이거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이거. 자, 지금 워시를 모두 다 마친 상태이고 에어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스포일러, 뭐 주유구, 휠, 앞그릴 이런 데 물기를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벨로스터에는 이 숨겨져 있는 이 뭐랄까 도어 핸들 이 부분도 물기 잘 털어내주세요.
자, LSP에 들어가기 전에 휠 타이어부터 먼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휠에 발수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휠 코팅제 사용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타이어 드레싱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카케어 휠 아머고요. 그냥 휠 전용 발수 코팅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접 뿌리지 마시고요. 타월에 뿌려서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그냥 직분사를 하게 되면은 다른 데 튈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타월에 뿌리고 뿌린 상태에서 이렇게 도포하는 게 훨씬 안전해요. 그래서 휠 하나를 다 도포를 끝내 놓고 다른 타월로 한 번 더 닦아내주면 됩니다. 약제를 가볍게 먼저 다 걷어내고 그 다음에 버핑을 꼼꼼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잔사를 조금이나마 예방하고 싶어서 그러는 겁니다. 이렇게 휠을 끝냈고 이제 타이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벨로스터 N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의 이 폭도 좁지만 이 휠하우스와 타이어의 간격도 매우 좁기 때문에 이 패드를 사용을 하면요, 위에가 간섭이 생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럴 때는 이제 타이어 패드를 조그만 걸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타이어 브러쉬 같은 걸 사용하세요. 예를 들자면 퓨어스타의 스탬프 브러쉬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쓰시면 됩니다. 벨로스터 N, 개인적으로 코나 N이 실내 옵션이라는 거 이런 게 조금 더 마음에 들기는 해요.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벨로스터 N 한번 세차를 해 보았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결과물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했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